어, 자, 앞마당 mana를 넣고 테스트 중인데요. 자, 아로와 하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보라색 아로네요. 자, 아로 데빌입니다. 자, 휴먼 음, 하마 진영입니다. 휴먼 하마. 대각선이 나왔는데요. 결국엔 또 많이 째는 사람이 이기겠네요. 결국 룬하고 맵이 큽니다. 어, 앞마당에 mana가 있건 없건 초반 빌드 유글리가 바뀐 건 아니에요. 전 개인적으로 앞마당에 mana가 있는 순간 데빌이 많이 좋아진다고 생각해요. 데빌이 많이 좋아진다고 생각해서 어차피 운영적으로 데빌이 좋게 가는데, 자, 본진 금수도 줄었고요. 사실 데빌이 훨씬 할 수 있는 게 더 많아진다. 원래 데빌이 할 수 있는 게 많은데 앞마당에 mana가 생기면 더 할 수 있는 게 많다. 그럼 휴먼 입장에서 장점은 뭐냐? cleric을 쓰는데 부담이 좀 덜어요. 그러니까 어, 투아모스 cleric을 계속 쓰면 나중에 뭐 영웅이 늦어진다던가 이러는데 거기에 대한 부담은 좀 덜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선 moonlight가 가능하다. 사실 마나 육천이라는 게 굉장히 많아서 선 문라는 거의 불가능한 시스템인데 커프 자원 효율 자원상. 근데 앞마당에 멀티가 있으니까 앞마당 멀티를 일찍부터 부지런히 캐놓으면 삼천의 케이저 자원을 찍을 이 mana로 앞마당에서 부지런히 미리 캐면 선 moonlight가 어, 모여서 찍힌다. mana가 육천이 모여서 찍힌다라는 장점이 있을 수 있는데 사실 그거는 운영적으로 그런 상황이 나올 때 얘기고요. 어, 앞마당에 mana 있으면 데빌이 조금 많이 좋습니다. 왜냐하면 cleric은 뭐 좋지만 어, 러셀 알피지 용도로 사용하는 cleric이 아니라면 운영적인 강력함? 뭐 전투에서 강력함은 잘 모르겠어요. 뭐 예를 들면 러셀 한 마리를 키우려고 뭐 cleric을 뭐 한 부대씩 뽑는다 이러면은 이제 앞마당 많은 게 좋죠. 나중에 영도 뽑고. 그런데 그런 플레이가 아니라 어 순수히 지상병력에 cleric을 섞는 정도라면 병력의 힘이 그렇게 세지진 않아요. 왜냐하면 cleric도 자원을 먹고요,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고요, 어, 아모스를 돌리는 게 자원이 들어가고요. 그러니까 물론 좋지만 그렇게 효율이 막 늘어나진 않아요. 어, 많은 업그레이드 잘 된, 어차피 어, 업그레이드 누르니까요. 업그레이드 잘 된 휴먼 병력으로 barrack을 한 개 더 늘려서 뭐 워리어나 아처를 더 뽑는 것과 cleric 아모스 하나 더 늘려서 cleric을 그 자원으로 뽑는 화력이, 물론 cleric이 조금 좋을 수는 있지만 상황에 따라 그게 큰 차이냐 아닐 수 있거든요. 그런데 데빌은 어, 앞마당에 mana가 있음으로 인해서 리치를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어요. 리치가 굉장히 강력한데 리치를 안 쓰는 이유는 뭐냐? 어, 결국 영웅이거든요. 선 영웅. 뭐 리히터나 아마루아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어, 리치를 안 쓰거든요. 사실 리치는 어떻게 써도 강력합니다. 견제를 해도 강력하고요. Black Plague도 강력하고요. 아포칼립스는 말할 것도 없고요. 그래서 저는 운영적으로 운영적으로 앞마당에 mana가 있다면 저는 굉장히 데빌에게 가짓수가 더 많이 늘어난다. 휴먼보다. 휴먼은 뭐 한두 개 늘어나는 정도라면 데빌은 한 세네 개 늘어난다. 전 그렇게 말하고 싶네요. 그리고 본진 금이 준 것도 사실 이런 모든 것을 총망라해서 휴먼이 좀 안 좋아요. 왜냐면 금에 비해 비교적 어, 철이나 mana는 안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금만 있으면 어, 제 인형 굉장히 안 좋게 싸우네요. 하지만 빌드 차이 자체가 one barrack이고요. 러셀 지켰고요. 영러시 달리면 오파 계속 영러시 달리면 어, 앞마당은 러셀 나올 때까지 못하네요. 이미 못하네요. 자, 알피지로 갈 것 같아요. 자, 아모스 더 올리고. 자, 이거는 저는 조금 아로가 게임 이해가 부족하지 않나. 전 이 타이밍에는 무조건 달리면 되거든요. 앞마당에. 앞마당 달려서 이 타이밍에 한번 막으면 앞마당에 오파 달리면 절대 휴먼이 앞마당을 못 먹어요. 예. 되게 좋은 빌드를 했어요. 앞마당에 어, 삼호캠인데 이 삼호캠의 장점이 뭐냐면 영러시에 있어요. 러쉬를 막는 삼호캠이기도 하지만 한번 역, 어, 러쉬를 막았고 나서 영러쉬로 앞마당을 못하게 할 수 있는 어, 굉장히 좋은 삼호캠인데, 자, 아론 안 달려요. 왜 안 달리는지는 모르겠어요. 사실 러셀 때문에 병력 로스가 있어요. 워리어 네 마리로 앞마당 먹는 거거든요. 이건, 이거는 음, 달리면 훨씬 더 좋을 수 있는데 데빌 입장에서 잘 안 달리네요. 자, 사실 어, 제가 되게 보수적이라고 아까 말했고 제가 흥선대원군이라고 말했는데 진짜 보수적인 건 아로예요. 아로는 진짜 보수적이에요. 자기 하던 대로만 합니다. 플레이에 변화가 잘 없어요. 하지만 그만큼 잘하죠, 아로는. 예, 강력하게 최적화를 잘하기 때문에 플레이를 잘 안 바꿔요. 잘 뽑고 잘 싸우고 이걸 좋아하지. 아, 영러쉬가 저는 아쉬워요. 이거는 데빌이 영러쉬를 했으면 사실 질 수 없는 단계까지 온다고 보거든요. 왜냐면 이 앞마당이 취소되니까. 데빌이 질 수가 없다. 어, 러셀이 나왔을 때 러셀 포함한 영러쉬의 피해를 못 주면 게임이 끝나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 영러쉬를 안 왔어요. 이거는 저는 아까도 그렇거든요. 이 빌드의 장점을 아로는 충분히 못 살리고 있는 것 같아요.
어, 이 build를 했고 러-, warrior rush를 막았다. 그럼 무조건 영러쉬를 달리십시오. 그러면 human이 앞마당을 못 먹습니다. 앞마당을 못 먹어요. 괜히 안 달려가지고 이 러셀 타이밍에 위험한 시간만 주는 거예요. 예, 아까 달렸으면요, 이 사 warrior 없었고요. 앞마당 취소됐고요. 이제 막 짓기 시작했을 거고요. warrior는 추가로 어차피 one barrack이었으니까 없었을 거고, 이 러쉬의 위기가 없었을 거예요. 이거라도 이것, 이것도 없었을 거예요. 예. 아무것도 러셀 혼자 나와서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나올 수 있는데, 오, 아로는 이 영러쉬를 안 달렸죠. 병력을 쉬면서 예, 투어캠을 돌렸죠. 사실 병력을 오파 돌릴 수 있거든요. 그래도 앞마당 돌아가고 하면 영러쉬를 하면 훨씬 더 게임이 쉬워질 수 있는데, 어, 진짜 흥선대원군은 어, 우리 아로입니다. 예. 사실 지금 영러쉬도 human이 막기 쉽지 않아요. 셀린 찍었네요. 이 셀린 loss 동안에 병력 loss, loss가 심하거든요. 지금 이, 이 영, 지금 영러쉬 와도 사실 강력해요. 자, triple까지 먹었고요. 예. 사실 이거 데빌 human이 조금, 아, 이게 견제하면서 짠 건데, 어, 아로는 그런 거 없습니다. 잘 먹고 그냥 싸우자입니다. 전 이렇게 좀 아로님이 좀 유동적으로 판단해서 선택할 수 있다, 있는 게 많아진다면 훨씬 더 강력할 거라고 생각해요. 예, 지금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하는데 좀 더 유동성 있게 플레이하면 아로님 physical 좋거든요. 예. 그런데 뭐 이러니까 최적화를 잘하는 걸 수도 있죠. 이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어차피 난 최적화를 잘하니까 남이 피해를 주던 말던 나만 안 받으면 내가 이겨, 이런 마인드일 수 있지만 그래도 좀 아쉬운 거예요. 이런 거는 삼워캠을 가는 이 build는 영러쉬가 핵심이거든요. 영러쉬가. 음. 자, 일단은 지켜보죠. 예, 금 잘 돌아갑니다. human도 human도 자원 잘 돌아가요. 자, 업그레이드는 자, 이업. Blacksmith 하나 더 있나요? 자, 못 봤는데, 자, 일단 이업 됐고요. 자, 삼, 삼업 찍었네요. 카운트다운이네요. 자, Boneyard. 자, 오워캠에서 계속 유닛 뽑고 있고요. 철을 다 캐고 있습니다. 마나는 아직 안 캐고 있고요. 금효율은 지금 human이 좋네요. 금에는 peasant가 많이 붙었어요. 자, 보죠.
이렇게 투 아모스가 이제 좋아질 수 있는데 앞마당 마나로 인해 지금 이게 의문이에요. 과연 이 투 아모스가 어 좋은가에 대해서는, 왜냐하면 어차피 다수 대 다수의 병력이고 어 자원이 들어간단 말이죠. 금천이 무시하지 못하는 자원입니다. 음. 물론 투아모스가 강력할 더 좋죠. 더 좋고 영웅도 더 효율을 발휘할 수 있지만 데빌이 어, 아마루아나 리치를 사용하는 효율과 비교하면, 자, 리터네요. 자, 리터 찍었습니다. 이번엔 리터 찍었어요. 이거 업그레이드가 다 되면서 안 쉬고 나오는 거거든요. 스트레이트. 굉장히 강력하죠. 그리고 이, 이 마나를 늦게 캤어요. 방금 캐기 시작했어요. 일단 보죠. 어, 상황 자체는 휴먼이 나쁘지 않아요. 상황 자체는 휴먼이 나쁘지 않고 공삼업 찍었고, 자, barrack 늘어났고, 오히려 워캠이 적고, 자, 본드래곤 안 누르나요? 자, 러쉬 와요. 사실 막 이렇게 평소에 하던 올인 러쉬라기보단 일단 적은, 비교적 평소보다 적은 워캠 그리고 영웅 이걸 다 갖기 때문에 평소보다 워캠 수가 적지만 일단은 업그레이드는 보죠. 업그레이드는 아직 뚜껑업이 아니에요. 예, 뚜껑업이 아니고, 자, 공삼업도 아직 아니고요. 어, 휴먼 입장에, 데빌 입장에서 한번 소모해도 될 것 같은데, 한번 시원하게 소모해도 될 것 같은데, 이거 추가 병력 오면 이렇게 이렇게 짜잘하게 날리지 말고 시원하게 소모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병력 수가 적거나 업그레이드가 딸리지 않거든요. 나오면 나오면 제가 보기엔 소모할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데빌이 달려들 것 같아요. 나오는 순간. 예. 자, 자 한번 달려드나요? 저희가 굉장히 뭔가 바뀌었네요. 데빌. 자, 공삼업 앞쳐. 공삼업 기다려줬어요, 타이밍을. 그냥 아까 이게 뚜껑 대고 싸우는 건데 뭐 다쳐도 공삼업이 됐으니까.
자, 여기서 봐야 될 건 이렇게 계속 싸울 수 있거든요, 서로. 자, 휴먼의 테크 트리예요. 자, 한참 남았죠. 데빌은 밀리터가 나왔습니다. 예. 이 차이예요. 예. 휴먼이 사실 테크를 데빌을 따라가는 건 불가능하거든요. 예. 영웅이 더 빨리 나와요. 데빌이. 앞마당에 mana가 있으면 더 빠르고요. 자, 셀리는 죽었네요. 여기서 게임이 끝날 것 같아요. 자, 지지. 수고하셨습니다.